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생명의 샘 같은 지혜. 잠언 13장 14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지혜 있는 자와 미련한 자, 충성스러운 사신과 불충한 사신, 의인과 악인을 다양한 차원에서 대조하여 지혜롭고 의로운 삶을 살도록 교훈합니다. 먼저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부르실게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네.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소서. 날마다 얘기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과 소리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하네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잠언 13장 14절부터 25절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 어플 통해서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84페이지입니다. 생명의 샘 같은 지혜. 계속해서 지혜 있는 자와 미련한 자, 충성스러운 사신과 불충한 사신, 악인과 의인과 악인을 다양한 차원에서 대조하며 지혜롭고 의로운 삶을 살도록 교훈합니다. 21절, 22절, 25절 말씀 읽겠습니다. 21절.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22절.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25절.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의롭고 선한 사람이 복을 누리고 악한 사람이 재앙을 만나도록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잠시 어긋난 현실이 보이기도 하지만 모든 것을 영원히 바로 잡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죠. 모든 것을 영원히 바로 잡으시는 분. 14절과 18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지혜의 교훈과 말씀의 훈계를 잘 받아들이는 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간신히 사는 구원이 아니라 샘솟는 생명의 환희를 경험하는 온전한 구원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지혜를 배움으로 생명의 샘을 마십시다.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슬기로움과 미련함은 행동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지혜는 곁에 사람에게 선과 은혜를 베푸는 것으로, 어리석음은 악하고 거칠게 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나는 매일 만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합니까? 매일 만나는 사람들. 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누가 있죠? 가족?
17절 말씀입니다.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충성스럽지 못한 사신은 일을 그르치지만 충성스러운 사신은 위기를 타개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이 땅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떻게 우리를 보내신 그리스도께 충성을 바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아직도 부족한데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19절 말씀입니다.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의인의 소원은 즐거움이 되지만 악인의 소망은 끊어집니다. 의인은 의로움을 소원하지만 악인은 악을 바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소원의 성취를 바라기 전에 바른 소원을 품어야 합니다. 무엇을 소망하고 있습니까? 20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누구와 동행하느냐, 곧 누구와 뜻을 같이 하느냐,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어떤 사람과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은 어떤 뜻을 품고 사는 사람입니까? 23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한 자가 있느니라. 가난을 게으름의 결과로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성실히 일해서 재물을 모으는 경우도 있지만 불의한 일을 당해서 재산을 빼앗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당한 현실까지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면 내가 지혜의 교훈과 말씀의 경고를 받아들이듯 자녀를 적절하게 훈계하며 지혜의 길을 가르쳐야 합니다. 지혜의 길은 자녀에게 사람답게 사는 길이자 생명을 향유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면히 징계하느니라. 그러네요. 자녀를 사랑한다면 지혜의 교훈과 말씀의 경고를 받아들여야 되겠네요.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저와 제 자녀가 주님의 교훈을 따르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호주의 보건복지연구소에 의하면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여성과 소녀 노숙자의 수가 급증했다. 호주 정부가 취약계층인 노숙자들을 위한 적극적인 복지정책으로 이들을 잘 보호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